지금 에이아이 혁명이 정말 세상을 바꾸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심에서 핵심 동력을 만드는 이름은 의외로 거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오늘 대부분이 놓치고 있는 에이아이의 진짜 설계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이야기는 바로 이 숫자에서 시작됩니다. 오십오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칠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이죠. 최근 기술업계를 그냥 발칵 뒤집어 놓은 엄청난 규모의 거래 금액입니다.
아니, 이 천문학적인 숫자 뒤에는 도대체 뭐가 있는 걸까요? 어떤 기술이길래 이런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냈을까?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업계를 정말 깜짝 놀라게 한 그 거래부터 한번 살펴보죠. 바로 마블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셀레스철 에이아이라는 스타트업을 인수한 사건입니다.
자, 거대 기술 기업 마블이 셀레스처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주인공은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포엣 테크놀로지스라는 아마 대부분은 처음 들어보셨을 회사예요. 그리고 그들의 핵심 기술인 광학 인터포저 플랫폼. 이 기술 하나에 무려 오십오억 달러의 가치가 매겨진 겁니다. 엄청나죠?
아니, 그럼 포엣 같은 회사의 기술이 왜 이렇게 갑자기 중요해졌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딱 마주한 근본적인 문제, 바로 데이터 전송의 병목 현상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게 비유를 들면 아주 쉬워요. 좁아터진 일 차선 도로에 트럭 수만 대를 한꺼번에 보내려는 거랑 똑같습니다. 기존의 구리선은요, 에이아이가 미친 듯이 쏟아내는 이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꽉 막힌 길을 뻥 뚫어줄 해결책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빛을 이용한 데이터 전송 기술인 거죠.
그리고 바로 이 구리선의 한계를 넘어설 아주 혁신적인 해결책을 딱 들고 나온 회사가 바로 포엣 테크놀로지스입니다. 그들의 비밀병기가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들었거든요.
포엣의 비밀병기, 그게 뭐냐면 바로 광학 인터포저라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요. 전기로 계산하는 우리 뇌 있잖아요. 그리고 빛으로 정보를 쫙 전달하는 신경망. 이 둘을 아주 작은 칩 하나에 그냥 합쳐버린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는 절대 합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이 두 세계를 말 그대로 하나로 만들어버린 거죠. 정말 혁신적이지 않나요?
이 기술이 가져오는 장점은 그야말로 막강합니다. 제조 비용은 확 낮추고 전기 먹는 양은 엄청나게 줄이고 크기는 훨씬 더 작게 만들 수 있어요. 한마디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더 싸고 더 빠르고 심지어 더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그런 혁신인 셈입니다.
중요한 건 포엣가 이 놀라운 기술을 그냥 아이디어로만 놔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차근차근 제품 라인을 만들었고요. 안정적인 대량 생산을 위해서 말레이시아에 생산 거점까지 마련했어요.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들이랑 손잡고 협력망도 만들었죠. 그러니까 그냥 연구만 하던 회사에서 진짜 세상을 바꿀 제품을 만들어내는 회사로 완전히 탈바꿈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과정이 절대 순탄했을 리가 없죠. 포엣가 걸어온 길은요, 엄청난 도전과 의심에 맞서 싸워야 했던 그야말로 리스크가 아주 높은 도박과도 같았습니다.
당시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생각을 했어요. 과연 이 모든 노력이 진짜 결실을 맺을까? 아니면 그냥 돈만 날리는 어리석은 짓으로 끝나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불확실성이 시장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었죠.
재무적으로만 보면 포엣는 정말 수수께끼 같은 회사였습니다. 뭐 알앤디에 워낙 많은 돈을 쏟아부으니까 계속 적자였고요. 자금이 필요할 때마다 주식을 계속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했거든요. 이러니 기존 주주들은 당연히 걱정이 많았죠.
게다가 이 분야가 포엣 혼자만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이미 거대 기업들이 피 튀기게 경쟁하는 그야말로 전쟁터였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나 할까요?
인텔, 브로드컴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아는 거대 기업들이 실리콘 포토닉스 분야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었거든요. 상대적으로 규모가 훨씬 작은 POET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압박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마침내 이 모든 상황을 한 방에 뒤집어버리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피오에스의 그 길고 힘들었던 여정이 드디어 제대로 검증받는 순간이었죠.
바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마블의 셀레스처 에이아이 인수 사건입니다. 이 거래 하나가 포엣의 광학 인터포저 플랫폼이 그냥 가능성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의 미래라는 걸 수십억 달러짜리 도장으로 꽝 하고 찍어준 셈이에요. 이 기술에 대한 시장의 모든 의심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이건 그냥 우리 기술 대단해 하는 명예 같은 게 아니에요. 분석가들은요, 이 관계 하나만으로도 포엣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매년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달러, 그러니까 이천억 원에 가까운 매출을 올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의 질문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기술, 과연 가치가 있을까? 에서 이 기술이 에이아이의 미래에 얼마나 얼마나 핵심적일까로 바뀐 겁니다. 피오이티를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한 순간이죠.
자, 이로써 피오이티는 마침내 에이아이 혁명의 숨겨진 설계자로서 자신의 정체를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투기 대상이 아니라 에이아이 생태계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로 제대로 인정받게 된 겁니다.
이제 피오이티는 매출 나오기 전 회사라는 꼬리표를 완전히 떼고 눈에 보이는 실제 제품 판매를 통해 성장하는 단계로 아주 빠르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리스크는 줄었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길은 훨씬 더 명확해진 거죠.
이런 변화 때문에 시장의 기대치도 당연히 크게 달라졌습니다.
뭐 단기적으로도 긍정적이지만 회사가 성장하는 걸 보면서 길게 투자하려는 전략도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앞으로 또 다른 거대 기업의 인수합병 타겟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어쩌면 마블의 인수는 그냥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바로 이것이죠. 과연 어떤 거대 기업이 다음으로 포엣의 이 혁신적인 가치를 알아보고 손을 내밀게 될까요? AI 시대의 진정한 설계자는 이제 막 무대 중심으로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